학부모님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무기력. 그냥 공부 못하는 거는 고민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게 무슨 의미냐면 중고등학교 올라갔는데 내가 당연히 공부를 안 하고 못하고 학원에 가서도 맨날 잠만 자고 아니면 학원 몰래 땡땡이 친다고 그러죠. 도망을 가고 막 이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취미생활이나 다른 분야에 관심을 갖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 게임이나 하거나 유튜브 보거나 틱톡 하거나 가만히 보고 앉아있으면 얘가 나중에 왠지 폐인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생겨. 이게 엄청난 걱정이지. 이거 냅두면 진짜 나중에 폐인될 것이다. 그러면 도대체 감당이 안 되겠다라는 걱정이 드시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부모님이 할 수 있는 방법이 보통 채찍을 가하는 거거든요. 너 지금 이대로 살면 앞으로는 어떻게 어떻게 돼. 그리고 지금 나이 때는 이만큼은 열심히 해야지. 아니면 그냥 윽박을 지르면서 혼내든가 막 여러 가지 방식으로 채찍을 동원하시는데 이미 사용해본 만큼 절대 무조건 효과가 없어요. 일단 이제 이게 효과가 없는 이유는 너무나 간단한데, 원래 채찍을 통해서 효과가 있으려면 이게 실제로 거의 생명의 위협을 죽을 정도로 강력해야 되거든요. 이게 어느 시절에나 가능한 거냐면은 군대에 있을 때나 아니면은 범죄 상황 있잖아요. 칼 들이밀고 돈 뽑아라 이럴 때. 아니면 옛날에 진짜 뭐 7, 80년대 가정의 분위기, 맞아 죽을지도 모르겠다, 아니면 집에서 쫓겨날지도 모르겠다 하는 그 정도의 분위기에서 가능한 거지. 채찍으로 아이의 행동을 변화시키겠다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렇게 변화시키겠다 하면은 무조건 수갑 차서 잡혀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예 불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적극성이 있다, 즉 무기력하지 않고 의지력이 있다, 이런 사람이고 이런 아이다 하는 거는 딱 한 단어로 요약할 수 있는데 이거는 자존감이거든요. 좀 멋진 단어. 근데 쉽게 말해서 뭐냐면은 나는 멋진 사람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느냐, 내가 멋진 사람이다라는 걸 의미하는 게 단순히 현재 이 시점에서만 의미한다가 아니에요. 현재 이 사람이 그렇게 느낀다, 이게 절대 아니고, 사실은 무슨 의미까지 포함되고 있는 거냐면은 이 사람이, 이 학생이, 철수가 과거에 한 행위가 모조리 멋진 행위였고, 그래서 현재 나는 멋진 사람으로 평가받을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나중에도 미래에도 멋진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희망이 존재해요. 현재만 내가 멋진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자존감이. 당연히 현재 멋진 사람인 이유, 자존감이 높은 이유는 과거에 내가 했던 행동들이 상당히 멋지고 훌륭하고 성취 있는 행동들이었다. 그리고 미래에도 그게 가능할 것이다 라는 게 전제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뭘 했냐면은 그 채찍 전법을 사용했잖아요. 그 채찍에 모든 문장에, 모든 단어에 암시가 들어가 있어. 너 여태까지 했던 거 진짜 바보짓이고 우스꽝스러운 짓이야 라고 자존감 뭉개는 방식이었어. 근데 이게 어떻게 해. 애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도대체 그런 말을 안 하고는 배길 수가 없잖아. 이게 진짜 딜레마에 빠지는 거죠. 지금 아이의 상태가, 지금 이 아이의 상태 자체가 잘한 게 하나도 없단 말이야. 못한 것만 있어서. 그래서 못한 게 뭐가 문제이고 이런 걸 자꾸 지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살면 안 되는 이유를. 그러면은 어떻게 돼? 자존감이 과거에 했던 행위들이 완전히 다 박살났기 때문에 역시 자존감이 무너진 상태고 미래에도 그렇게 되리라는 희망이 전혀 안 생기는 상태잖아. 그래서 이게 상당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내가 연기자가 돼야 되는데 그냥 삼류 연기자가 아니라 진짜 상급 연기자가 돼야 돼요.
내가 이 코치가 학생들을 이런 학생들을 대할 때 하는 필살기가 있는데 뭐냐면은 변명 대신하기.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는데 되게 웃긴 거거든요. 별거 아닌데 진짜 어려운 거예요. 변명 대신하기. 원래 학생이 자기 속으로는 말할 수도 있는데 너무 창피해서 말할 수도 없는 변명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아니 그거 하려면 너무 공부하려면 귀찮고 지금 해도 안 될 것 같은데 솔직히. 그리고 너무 재미없고 그리고 왠지 너 한 3년 후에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해봤더니 안 되는 여러 가지 변명, 말도 안 되는 변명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누구나 이런 변명을 사실은 마음속 깊이에서 약간 느끼고 있는데 말로는 못 꺼내거든요. 근데 이거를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이걸 대신해줘 버리면 대충격이 발생해. 아, 이거 이런 말 절대 하지 마라고 할 사람이 야 근데 솔직히 있잖아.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이번 주는 그냥 놀아버리고 싶지 않냐. 딱 그리고 학교 끝나면 그냥 놀고 싶지. 그 근로자들이 야근하는 건 똑같잖아. 그리고 수학 공식 보면 토 나올 것 같지 등등등 모든 변명을 내가 쫙 해주는 거야. 그러면 애가 확 풀려. 이게 뭐냐면은 사실은 과거에 했던 나의 행동들 모두 부정적이었다고 평가됐던 행동들이 사실은 부정적이지 않고 정상적인 것이다 라고 받아들여지면서 그러면서 이 말을 하는 선생님이나 부모님한테 라포라고 하지. 심리적 연결감이 강하게 생겨. 그리고 나서 이런 학생들한테는 아 그래 그 사이에 그래도 너 공부 조금 하고 싶을 때 있지, 욕심날 때 있지, 그거 한번 살려보자 라고 하기 시작을 하면 얘가 극적으로 바뀌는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너무 성급하게 이제 조금 하고 싶지? 그럼 일단 내일부터 6시간씩 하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 조금 하고 싶지? 그러면은 우리 월수금 하루에 30분씩 미친 듯이 한번 해보자. 아니면은 오늘 학교 끝나고 나서 도서관에 가서 무조건 1시간 30분씩은 뭘 쓰는 걸로 한번 해보자. 이러다가 혹시 실패할 수도 있는데 실패하더라도 다시 그때 한번 계획을 짜보자 라는 식으로 굉장히 마음의 여유를 주면서 장기를 바라보고 3년 이상 4년 5년까지 바라볼 수 있는, 어차피 인생을 뭐 고3 때까지만 사는 게 아니니까 20대 30대까지도 사실은 부모님이 어느 정도는 케어를 해줘야 되잖아요. 정신적으로. 그때까지 바라볼 수 있는 굉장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상한 짓을 해줘라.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뭔 소린가 하실 거예요. 근데 학부모님들을 위한 이코치 채널 내 구독자님들께서 대부분 이런 것에 대해서 거부감 없이 크게 잘 받아들여주고 있으신 것 같아요. 일반 분들이 이해하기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만, 받아들이기 어려운 내용이지만 일단 말씀드려봤습니다. 한번 진짜로 한번 이걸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해보세요. 엄청난 효과가 발생할 겁니다.
멈춰있던 내 심장이 다시 뛰게 된 거야. 혼자였던 내 마음도 이젠 외롭지 않아. 신기한 일이야. 널 보면 볼수록 miracle. It's amazing girl.